삼양러버
삼양행의
정진우입니다.
손영빈입니다.
윤소혜입니다.
신동열입니다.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여행 갑니다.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얘들아, 우리 삼양러버 여행 가는 거 어디로 가?
우리 삼양행이니까 양으로 끝나는 세 곳 가기로 했잖아.
그러니까 어디로 가지?
집 가자, 집, 집.
에이, 조용히 하세요. 집중하세요.
나는 바다 가고 싶은데?
헐, 미스 좋아.
근데 바다인데 양으로 끝나는 지역이 있나?
어, 있어, 있어. 그 강원도에 양양이 바다일걸? 바다?
그래? 그러면 해산물 먹자. 해산물 라면에다가 그거 넣어가지고.
그럼 그거 삼양라면에다 넣어 먹어? 좀 재미없을 것 같은데.
아, 근데 그 삼양식품 중에 바담뽕이라고 있는데 거기다가 넣어 먹자.
진짜 맛있겠다.
알았어, 알았어. 그럼 정리하면은 그 세 곳의 양 가는 거 중 첫 번째 양으로 끝나는 지역이 강원 양양이고, 가서 먹을 제품은 해산물을 넣은 바담뽕인 거죠.
그치, 그치.
예, 예.
근데 이제 바다니까 바담뽕 말고, 아니 바담뽕에다가 이제 해산물도 섞어서 먹어보자 이런 거지.
그거는 그럼 동열이가 알아서 준비해 오는 걸로 합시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 네?
그럼 삼양행 첫 번째 여행지는 강원도 양양입니다.
가서 해산물 먹자.
좋습니다.
아유.
바담뽕 먹자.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삼양러버 여행 크루 삼양행입니다.
와!
저희 오늘 어디로 가죠?
양양이요.
양양에 뭐하러 갑니까, 저희?
바다 보러 가요, 바다.
바다 보러 가죠. 저희 오늘 삼양행 열심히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와!
안녕.
크루의 신동열입니다.
네, 무엇을 담당하고 계시죠?
요리?
요리. 오늘 요리 기대해도 될까요?
개그?
개그.
얼굴, 아유, 죄송합니다.
얼굴이요?
아니요, 아니요.
다시 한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여행 소감이 어떠신지?
여행 소감이요?
네.
설렙니다. 아주.
설렌가요?
네, 예, 설렌다요.
설렌다요?
<laughs> 설렌다요.
<laughs> 설렌. 화장실 갔다가 택시에 저거 버스 타 있자.
버스 안 와 있을걸?
버스 안 와 있나? 어떻게 바다 가서 영빈 씨 빠뜨릴 건가요?
들어서 빠뜨리고는 싶은데 뭐 영빈 씨는 빠뜨려도 괜찮겠죠?
괜찮아요? 영빈 씨 빠뜨리는 거 다시 한번 해주세요.
아니면 공주 안기?
공주 안기? 공주님 안기?
뭐 어차피 제가 빠지는 거 아니니까 상관없어.
이따가 바다 가서 영빈 씨를 빠뜨릴 거예요.
아, 오케이.
네. 첫 바다 입수는 영빈 씨입니다. 아시겠죠?
아주 옷도 그냥
그냥 빠뜨.
포지션 좋아했어요.
저희는 지금 어딘가요?
양양에 왔습니다.
양양에 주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소를 그럼 두 군데다가 좀 알려주세요. 제가 말씀드리기는 귀찮으니까.
양아치십니까 혹시? 어? 양양?
양아치라는, 어? 양양이라서 양아치가 돼버리는 느낌.
네. <laughs> 나오실래요? <laughs> 네, 맞아요. 네, 알겠어요. 모자이크 말고 왕관 씌워드릴까요? <laughs>
저작권 없는 클래식 어때? 60년 다 넘어가지고 저작권 없어.
아, 이건 필요 없다. 진짜 틀어버리셨는데?
8분 이거래. 택시 타면 2분이야. 걸어가면은 23분.
걷자.
나 쫄인데.
나도 쫄인데.
나도 쫄인데.
오케이, 오케이.
어, 인정.
Don't wanna sleep in, 'cause I got something to prove. I gotta take what I hate and finally make a move. I think of you and all the shit you don't do. Well, I'ma make hella sure that I don't become you. I have no regrets, yeah, I'll tie up my chest. I'll never forget what it's like to be in debt. Been stabbed in the back bed, I'll show you what happens. Pass me the mic and I'll show you with action. I feel this pain, you already know. Turn that to gains, let my money show. I've got these things that I can't let go. Watch me turn this life into something that you can never own. I feel this pain, you already
응, 하고 있어.
신동열의 요리교실 하고 시작해야지. 뭐하는 거야?
일단은 바다에 왔으니까 삼양라면에 있는 바담뽕 가지고 해물을 넣어서 먼저 끓일 거고, 바담뽕은 이제 해물 베이스 짬뽕이잖아. 호응 좀 해줘.
맞아요.
불닭짬뽕 이게 본골 농축이에요.
예, 예.
이거 돼지고기 가지고 돼지고기 맛 나는 짬뽕이잖아. 그러니까 이 해산물 베이스의 짬뽕과 돼지고기 베이스의 짬뽕이 섞이면 그 둘의 감칠맛이 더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해서 바담뽕과 불닭짬뽕도 한번 섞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쏘!
이렇게 해물 넣어서 끓이면
와, 근데 진짜 많다.
야, 씨 미쳤다 근데.
일단 근데 물이 끓을 때까지 좀 누워있죠.
근데 진짜 이거 인덕션.
남들은 다 일하는데 누워 계시는 기분이 어떠신지.
제가 그 라면 끓일 짬은 아니잖아요.
TV 좀 볼까?
자꾸 자꾸 뭐 하시는 거죠 이게? 자꾸? 예? 말씀해보세요. 자꾸 뭐 하시냐?
건이가 누구냐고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진짜 잘한다. 아,
잘한다. 야, 나와, 나와, 나와.
아, 진짜 멋있어. 아, 아니, 뭐 저렇게 해달라고 하지.
엄청 참깨까지. 삼계탕에 간장을 콸콸콸 이런 거 해라고. 이런 거 왜 못해?
이거 또 한참 있읍시다. 뭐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야, 저거를 찍어야지.
찍고 있어.
다 나오고 있어.
I know. 한마디 하고 거들어 봤다.
내가 좀 거들어주지.
아, 모르는데 어떻게 웃었어? 너 모르잖아.
아, 근데 그게 웃겨서.
아, 그래?
이거.
아, 이게 표정이 웃겨서.
우리 주변에 좀
왜? 간 맞아?
나도 먹어볼래.
내가 모르는데.
와.
간은 맞아?
와.
왜 간 맞아?
와. 맛있대 미쳤대.
이거 인덕션이라서 만져도 돼요. 대박.
대박.
자, 가자 가자 가자.
소야 그.
밥 먹자.
예. 이거에 대한 음식 설명 한번 해주시죠.
아, 이거는 바담뽕과 냉동 해물 그 세트를 넣어서 끓인 바담뽕 라면입니다. 아, 이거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야무지게 먹어요.
와, 진짜 개맛있다. 진짜 맛있는데?
그거 한번 해줘.
괜찮은데?
너무 많은 에너지를.
와, 미쳤다.
야, 왜 맛있지?
와, 진짜 맛있다.
되게 맛있어.
진짜 맛있다.
시원해. 바담뽕이 그냥 해산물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바담뽕이잖아, 바담.
바다를 떠났다. 바담뽕.
근데 해산물 향은 기본적으로 바담뽕에서 별로 안 바뀐대.
인정.
안 비려서 좋다.
잘 끓였다. 진짜 잘 끓였다. <laughs> 너무 잘 먹는 거 아니야,
아, 라면 소리가.
저희가 바다를 왔다 갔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바담뽕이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드셨죠?
네.
한 번 더 드셔야 돼요. 불닭짬뽕이랑 바담뽕이랑 섞어봤는데 여기 일로 와주시겠어요? 여기 고기 후레이크 보이시죠? 아까 바담뽕에 봤던 해산물 후레이크.
맛있겠다. 두 개 같이 먹으면 맛있겠다. 같이
꿀조합이네, 꿀조합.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까랑 또 달라.
진짜?
아, 아까는 시원하고 지금은 깊어.
야, 근데 조합이 좋다.
오.
조합이 좋다.
아니, 고기 맛이 나네.
전반적으로 조합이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얘 약간 다르게 맵다. 약간 탁 친다.
배부르시다면서.
맛있네.
잘 드시네.
맛있어가지고.
나 이번에 많이 먹을까 생각했는데.
아, 먹어, 먹어, 먹어.
얘가 조금 있는 거 이거 누구 주냐 했는데 지가 가져갔거든. 덮어 먹어.
맛있어. 맛있어가지고.
그거 내가 일부러 내 거 푼 건데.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동균이한테 박수.
지금 뒤에서 영빈 씨가 자고 있어요. 영빈 씨 몰래 간식을 먹어볼 거예요. 간식을 정해야 해요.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뭘 먹어?
아니야, 다시 자.
괜찮아.
뭘 먹어, 아이씨. 아이씨, 너야 이거. 너지?
맛있다. 아, 맛있다.
누구인가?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아, 이거 어떻게 참아 이거.
밤에 먹으면 살쪄. 누구야 이거는? 왜 나? 이놈이고 저놈이고 다 똑같아, 다 똑같아. 너 야, 그만해 이제.
같이 먹자.
나는 다 먹었는데.
어, 이거 먹어.
야, 홀딱 먹어라, 홀딱.
장난 아니.
아니,
아, 배불러.
아, 답답해라.
이놈이 너무 대놓고네.